도아 뭐 샀는지 한번 구경해보자 우리.
어, 저거 진짜 궁금하다.
내가 선물도 있는데.
그거는 누구 거야?
너 엄마, 너 볼펜 안 나오니까 이거 어디?
어, 맞아. 아니 근데 진짜 맞아. 그거 기억하고 있었어?
집에서 엄마가 볼펜 안 나온다고 한 적이 있는데 그걸 알고 기억하고 있다가.
그냥 주는 게 아니라니까 다.
이야, 또?
이거.
그거는?
이거 엄마 땅.
아니, 또 엄마 거야.
그거 하트는 다 누구 거야?
이거 엄마도.
아, 이것도 엄마 거야.
또?
이거 딴, 딴! 넌데. 너 너무 낮은데. 너 미안해. 이거 내 달아길래. 한돈 내기네 나.
열쇠고리.
너 하는 데는 안 좋네.
진짜 나 주는 거야?
어머, 삼촌 준다.
어, 근데 아빠는 왜 아무것도 없어? 지금 제일 마지막에 좋은 거 꺼내려고 안 보여주고 있구나.
또 엄마 거 같은데?
이건 내 거 아니겠지?
뭔데, 꽃 아니에요?
아빠 거야?
아니잖아.
아빠 거야?
비키니 아니에요, 비키니?
맞아요.
아빠가 주로 벗으시잖아요.
네,
거기는 좀 가렸으면 좋겠었나 보지.